안녕하세요. 저희는 마법사. 뭐야? 너 안 하니? 너 뭘 만져? 자, 오늘은 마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마법을 해볼까요? 자, 오늘은 컵마술부터 해보겠습니다. 커버 기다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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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됐다. 우와, 살았어. 살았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컵마술을 해볼 건데요. 대요, 대요. 자, 그러면 토끼 세 마리가 있습니다. 딱 세 마리밖에 없는 우리 집의 스펀지 토끼죠. 자, 그럼 이거를 있는 앞에 놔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 슉! 토끼 한 마리 빨간 컵 위에 올려놓은 다음, 자, 슈 이렇게 해야 되나? 슈 탁! 토끼 한 마리가 내려왔습니다. 신기하죠? 여기 내려왔습니다. 자, 그럼 다시. 어, 토끼 한 마리 왜 이렇게 엉성대니? 아, 뭘 이렇게 웃어? 코 빠지게. 자, 그럼 여기 있는 앞에 한 마리를 또 밑으로 데려가겠습니다. 미안해. 휘, 휘, 마법가루를 뿌리고 휘, 돌린 다음 이런 길이 꼬였어. 가겠습니다. 요리요리 팍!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 두 개. 넣었어요. 넣었어요. 토끼 두 개가 넣어졌어요. 자, 그러면 어머, 한 개가 나갔네. 해요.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한 개가 나갔어요. 그럼 한 개는 외톨이 비비우. 자, 그러면 마지막 한 개를 넣어보겠습니다. 따, 따, 따라라, 따, 따, 따라라. 돼지의 기운을 모으고 마법가루를 뿌리고 야야야야야 변해라 야! 야, 변하는 게 아니구나. 어쨌든 간에 세 개가 들어갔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어디가 날아가니? 자, 이 세 개, 이제 세 개밖에 없는 우리 스펀지 토끼들을 친구 네 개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공연하기
자, 그러면 슉. 자, 에이, 이놈의 세 개들. 자, 여기 아무것도 안 났죠? 빨간 컵에. 자, 그러면 마술을 뿌리고 마법가루를 넣고 돼지의 기운을 모아. 야! 응? 응? 뭐야? 아, 여기 날라갔구나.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하나. 먹으세요. 하나. 첫째, 첫째 우리 은서, 둘째 우리 은호, 셋째 우리 은수, 넷째 우리 은, 은, 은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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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빈으로 하죠. 자, 그럼 이렇게 되고요. 제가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자, 다음 마술은 무엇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자, 다음 마술은 좀 빨리 진행해 나갈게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자, 여보세요. 구멍 뚫린 흔적이 보이죠? 이 흔적은 무엇 흔적이냐면, 자, 이 유리를 뚫고, 이, 아니, 이 유리는 뚫지 않고 이거를 뚫어볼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음, 일단 여기 사이에 끼워놓고. 우와, 왜 안 끼워져? 자, 끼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구멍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 돼지의 기운을 먹고 마법 가루를 뿌려서 탁 뚫었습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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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야, 뚫었습니다. 아유, 콧물, 그놈의 콧물. 제가 드디어 뚫었습니다. 근데 신기하죠? 요건 뚫리지 않았다는 사실. 이 신기하죠? 이거는 뚫었고, 보세요. 이건 뚫었는데 이건 뚫지 않았다. 신기하죠? 그건 다음 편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는 텔레파시 마술인데요. 자, 어이 도우미 빨리 와. 아, 도우미. 아, 도우미 빨리 오라고. 만지지 말고. 만지작거리고. 자, 이 세 카드가 있습니다. 빨강, 노랑, 초록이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제가 우리, 우리, 우리 도움 동생한테 어떤, 어떤 거를 고를지 썼고 어떤 색을 고를지 어, 어, 말할게요. 자, 요 색 중에 하나를 고르세요.
자, 여기 나가서 골라주세요. 저는 뒤돌고 있겠습니다. 일라 일라 빨리 골랐어요. 심심합니까? 골랐습니까?
응.
됐습니까? 됐냐고요?
응, 골랐어.
자, 아니 이거 보여주면 어떡해. 다시 골라. 아니 이 카드를 보여주면 안 되지. 색깔이 보여주면 안 되죠.
여기.
됐나요? 하나 골랐나요?
응.
하나 골랐으면 나머지 두 개는 자기가 숨겨놓든지 어쨌든 누나한테 안 보이게 하고 하나는 여기다 두세요. 안 보이게.
응.
색깔이 안 보이게. 에이, 치워, 치워, 치워. 자, 자 빨리 주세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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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줬잖아.
유. 자, 이 색깔을 맞춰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를 보시면 이 통과 세 개의 못이 있, 아니, 못같이 생긴 게 있습니다. 못인가? 하여튼 이렇게 생겼는데요. 하나, 둘, 셋, 셋째야. 자, 그럼 여기 중에서 만약에 어, 우리 동생이 고른 게 어, 돌리다 보면은 여기 있는 이 나사가 이렇게 빠질 겁니다. 이렇게 빠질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보도록 하시죠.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꽉 매고 다른 나머지도 꽉 매고. 꽉 맸다. 이거는 아주 꽉 매고 됐다. 아, 자, 그러면 이걸 넣, 근데 이걸 넣는데 이쪽 이렇게 넣어야 돼요. 이렇게 넣어도 쇽, 쇽, 쇽.
역, 역.
그 다음에 뚜껑을 넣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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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기다려주세요. 됐나? 아, 거의 다 됐어.
됐습니다, 드디어. 정답은 초록색인 것 같군요. 초록색이 빠졌어요. 신기하죠? 나머지는 안 빠졌는데. 신기하죠? 신기하죠? 자, 그러면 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 두 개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자, 그러면 우리 동생이 고른 카드가 이 세 개는 맞을지 봅시다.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탕! 맞습니다! 제가 맞췄어요, 초록색. 음, 잠시만요. 나머지 카드 어딨지? 하여튼 이렇게 저희 마법은 끝났습니다. 자, 이제
너무 좋다.
이제 다음 편에는 이 마법을 어떻게 했는지 그 마법 비법이 나올 겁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착착.